왔다 갔다 하느라 힘들고 그 두 시간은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친구, 대학교 친구들이랑 등산을 갈 거예요. 아이고. 사실 지금 제가 너무, 지금 제가 너무 근육통이 있는 상태라 가지고 평지도 지금 약간 힘들거든요. 근데 한번 그걸 이겨내고 청계산을 처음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옷은 이렇게 안에 그냥 나이키 브라탑이랑 이렇게 바람막이 가벼운 게 있어가지고 입었고, 이렇게 시원한 반바지를 입었어요. 저, 제가 따로 등산화가 없어가지고 운동화도 한번 그냥 밑창 단단한 걸로 가볍게 신고 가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친구가 데리러 오기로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수정이가 비티에스와 함께 데리러 왔어요. 안녕. 내 목숨. <laughs>
나 안경 또 필수.
그니까 조심해야 돼. 저희는 무사히, 일단 무사히 청계산에 왔어요.
너무 깽 나왔어, 너무.
<laughs> 너무 무서웠어.
여기는 약간 거기네.
저는, 저희는 한 시간 정도의 아직 약간의 트레킹을 하고 <laughs> 저희 밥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가자. 힘들어서 죽을 뻔했고요.
초알. 저희는 여기에 왔어요. 보현재. 그리고 막걸리 한 잔 마실래?
그래, 그래.
나는 막걸리 먹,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지금.
아, 먹어야 돼. 수정이 어떡해.
그거 먹으려고 그런 거지. 막걸리 먹으러 오는 거다, 원래.
인정, 인정. 오늘 눈썹 탈색했어.
오늘?
좀 너무, 그러니까 너무 까매서.
너무 까매서.
근데 좀 너무 까매면 난 주기적으로 탈색하긴 하거든?
오, 혼자 해?
어, 그 올리브영에서 탈색약 사가지고 조금만 휴지 이렇게 해가지고 해봤어.
우와.
해물파전이랑 두부김치랑요. 막걸리 뭐 있어요?
국순당하고 지평.
지평 하나, 지평.
그러니까 파전하고
두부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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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국순당도 맛있더라.
아, 그래? 그거 먹고 모르겠네.
국순당 뭐였지?
지평 먹고 그냥 또 먹지 뭐.
기, 그 이렇게 오, 가능?
아, 근데 수정이 안 먹어서 안 되겠다.
그니까 수정이 안 돼서 나 안 될 것 같아. 나 한 잔밖에 못 먹어.
어, 못 먹겠다. 한, 하나 먹고 끝이겠다.
난 제비가 안 돼.
그니까.
아, 진짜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니야. 지금 이미 내 다리 아니야. 딴 다리 달려.
아,
그래도 나름 첫 하이킹 운동을 했어요. 저 첫 하이킹이에요. 한 시간이지만.
어, 맛있겠다. 이거 시켰어? 두부김치랑 해물파전 시켰어.
도토리묵 먹을래?
난 다 상관없어. 좋은데? 너무 배불릴까?
야, 양 보고 부족할 것 같으면 도토리묵 먹자.
아, 그래, 그래, 그래. 막걸리 한, 한 병 시켰어.
어, 먹어, 먹어.
너 사이다 같은 거 먹을래?
어, 나 사이다 먹어.
응.
<gasps> 너무 시원해.
됐어. 내가 따줄게. 어, 그래. 노렸다, 이거.
못 견디겠다.
음.
와.
아, 얘는 왜 이렇게 웃기냐, 오늘따라.
음.
아유, 맛있어.
그렇게 나누는 거 우리나라.
목표야? 목표 이뤘어.
가을에 가자, 가을에.
진짜 가을에 내가 일 등 만들어 볼게.
김치가 먼저.
맛있겠다. 만 오천 원짜리야.
잘 나오는
진짜. 아, 그래? 난 비싸다 생각했는데?
아, 그래?
원래 산쪽인데 비싸지?
원래 사는 비싸.
제육이네, 제육.
응. 근데 김치 많이 먹어야겠다. 두부 먹을.
음!
음.
진짜 맛있다.
아주 맛있네.
음. 네, 감사합니다. 파전. 파전도 만 오천 원. 근데 일단 두부김치가 진짜 맛있었어.
두부김치 엄청 뜨끈하고 너무 맛있다.
음. 아.
이런 부침가루도 좀 있다. 근데 완전 계란에다만 해준 데도 있어가지고.
응, 응. 맞아.
밀가루 없이? 어, 근데 계란은 난 별로야. 폭신폭신해.
음. 바삭바삭하지가 않고.
맛있어. 진짜 맛있다.
하나가 엄청 두꺼워. 여기 파 있고.
그러니까
아, 오빠 이거
아,
괜찮아.
애기가 엄마 차 끌고 나온 것 같아.
저 앞에서 또, 또 유턴을 하는 거 아니지?
쟤 울어? 아니, 소영이 울어.
아니야, 아니야. 갑자기 술이 확 올라오네.
<laughs> 귀여워.
아! 케빈이야, 케빈.
음.
와.
우여곡절 끝에 마이 알레 카페에 왔는데 무슨 빌리지래.
어, 빌리지야.
무슨 일이야?
미쳤다. 이런 데 한 번도 안 와봤어?
그니까. 우와, 숲이다. 날씨 진짜 좋다.
아이야.
알레. 근데 이런 데 앉아도 되겠네. 안에 앉을까? 시원한데?
대박이다.
우와. 아이스 아메 손.
저 세상하는 이만.
아, 저기다. 네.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잔이요. 흑.
나는
난 나무.
나 나무.
나무 두 개, 흙 하나요.
어, 무슨 리빙샵도 있다.
어, 올라가 볼까? 카페는 한 시간밖에 이용을 못 한대요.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니요. 우와. 어, 얘랑 예쁘다. 등산복 입고. 우와. 진짜 경기도 느낌이다.
어,
경기도 널찍한 카페.
어, 우와, 넓어서.
우와. 뭐야? 화로 같아, 무슨. 맞나? 그지? 연탄 불 피우는 거.
약간 이런 데 맞아. 약간 나무 놓고 불 피고 물, 막 불멍 이런 데? 불멍.
응. 헐, 귀여워, 이거. 물 뿌리는 거.
음, 너무,
아짐둘. 진짜 리빙샵이네. 어, 귀엽다.
음.
정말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소영아, 오늘 어땠어? 나랑 등산한 거?
어, 너무 즐겁고 새로운 경험이었어. 내 친구들이 이렇게 체력이 별로구나.
<laughs> 왜 우리 등반했잖아, 정상까지. 전 정상까지 다녀왔어요. 정상이 아니고서야 내가 그 정신, 정신 상태일 수가 없어. 아까 진짜 내 발로 기어 내려온 정도였어, 느낌이. 이건 흙이에요. 저는 흙커피를 시켰어요.
오,
흙맛 커피.
나무 커피야?
이건 나무맛 커피. 이거 장수풍뎅이가 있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음! 괜찮아.
먹어봐.
산미 완전 적어.
음, 어, 물 살짝 시다. 살짝 산미 있어. 이건 완전 써.
진짜 그 신맛 하나도 없어.
완전 다크 블렌딩.
맞아, 맞아.
먹어볼래?
진짜, 진짜 약간 다크다크해. 아, 근데 되게 넓다, 이 카페.
진짜. 그리고 이렇게 주말에 자리 있는 데가 별로 없어.
맞아.
이런 데 큰 데 오면 진짜 다 풀이야.
어, 굉장히 만족스러워.
풀방이야. 나도 너 고생했다. 우리 수정이 고생했어요.
어, 굉장히.
박수.
예! 이떨림.
수정이가 운전하느라 아주 고생했습니다. 저희가 훈수를 아주 뒤에서.
아니, 그게 아니라 애들 죽을 뻔하게 해버려가지고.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소영이는 조수석에 앉아가지고 이제 오른쪽을 봐주고 난 뒤를 보고 <laughs> 견인차 얘기하면서 자연스럽게.
나는 파종 이종인가, 내 거는?
응?
일종이지. 그래, 이거, 이건 거 같아. 이종인가?
오빠 인사해줘.
안녕하세요. <laughs> 패딩 입은 게 너무 이상한데?
저희는 오늘 속초에 왔는데 지금 밖에 비가 엄청 와요. 그래가지고 지금 저녁 먹으러 나갑니다. 그냥 네이버로 찾아서 유승호 회센터에 갈 거예요. <laughs>
왜 이러지?
왜 저...
어, 나랑 같은 팀인데 라이트가 이상해.
어디에?
응.
얘 오빠랑 같은 차야?
응.
우와.
내 라이트가 이상해.
번호판이 원래 뒤에 저런가? 라이트가 이상해서 그런가? 택시씨, 그러시면 안 되죠.
어. 맛있겠다.
뭔가 유승호 회센터는 믿을 수 있을 것 같아.
맞아, 유승호라는 그
맞아. 진짜 유승호 씨가 하는 데 아니야? 아니겠지?
괜히 믿음이 가.
괜히, 괜히 기대하게 되네.
이름을, 이름을 내건.
저기 밖에서 앉아서 먹어도 되겠다.
우와, 좋아.
와! 여기다! 우와, 이렇게 회센터가 이렇게 예뻐. 짱 예뻐.
여기가 유승, 여기 왼쪽이 유승호야.
아, 저희가 찾아온 데가 여기예요, 여기.
그 이름이 아니라 유승호한테 그거네.
헉! 유승호가 유승호였어. 아, 그 배 이름인가 봐.
어.
대박. 헐, 대박 사건. 짱 신기하다.
우와, 쟤네 헤엄치는 거 너무 신기해.
우와, 귀엽다. 오, 해 먹을 거지?
우와, 가리비. 가리비, 골뱅이 같은 것도 삶아 먹자.
방석 깔까? 아, 착한데? 하지 말까? 아, 일단 모르겠다잉.
근데 갑자기 거기서 내려올 때 거기 몇 명 아저씨들이 술 먹고 있어요.
이게 해서
주차장, 주차장에 주차를 깔고.
저희가 원래 유승호를 가려고 했는데 여기가 엄청 많은 거예요.
핸드폰 이거 차 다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어.
그래가지고 가격을 물어보려고 했는데 또 들어왔어요.
어떻게?
저희는 원래 거절을 못해요.
절로 가서 왜냐면 사람이 물에 빠져도 숨을 참을 수 있는 시간이 팔 분, 최대 팔 분이래.
호갱.
다 똑같을 거.
저희가 온 곳은
그때부터 갑자기 미친 듯이 나 원래 흙 같은 거 잘 못 만지잖아.
대지호.
돼지호.
흙 나발하고 지랄하고 나발
사이다만 먹을까?
응?
못 가겠던데도 와 그때 진짜 미치는 거예요.
이게 가까이 나오는 거 아니야?
빠져 빠져 하고 그 그걸 수십 되는 거야. 내가 올라올 때 적어도 이 분 삼십 초 걸렸어. 조금 짧은 그것만
머리 한 가닥.
이 아저씨들 막 목,
비가 와서 날씨가 굉장히 춥습니다.
여보세요? 모르는 거니까. 여보세요?
나이, 나이 들고 보니까 노상이 너무 좋지 않아?
응.
정임이요?
어? 맞아.
밖에서 먹는 게 너무 좋아.
노상.
노상.
되게 소리 놀라는 거야. 올라온다고. 어 알겠어. 전화 끊었어.
와우.
와.
근데 사람이 그런 거 있어요. 너무 긴장을 도망갈 수
딱 좋다.
무슨 도라지 달콤하게 무친 것 같아요.
나가 잡은 거다가 아 진짜 이렇으면 진짜 엄청 큰 개가 갑자기 내가 강아지가 아니야.
청 같기도 하고. 그리고 요것은 명란? 명란을 절인 것 같은 조림?
개, 개.
그게?
명란 같은, 명란 같은 반찬 같고요.
명란이야? 우와. 메추리알인 줄 알았어.
요거는 우럭회랑 산 오징어회.
원래 큰 개야. 아니야, 진돗개보다 더 큰 개.
근데 죽었는데?
세개라고 해야 되나? 진짜 큰 개.
아닌가 그게?
싱싱해.
근데 엄청 커.
싱싱하겠지, 바닷가니까.
그리고 이게 제일 맛있는
노성이 얘는 나는 위에 올라가 있.
쌈장에 마늘 참기.
저기 고양이도 노상을 하고 있어요.
오는데 그런 것도 쇠도 세게 밀고 내가 엄청 그러니까 나한테 막 눈이
귀여워. 이거 다 설명 들으셨나요? 우럭 조그만한 거 한 마리랑 오징어 한 마리 했어요.
한 마리
잘 먹겠습니다. 먹어도 돼요?
네, 드세요. 와사비 탔어?
복실복실하고.
음,
어.
맛있다. 너무 배가 고팠어.
와사비가 근데 너무 그거다. 네?
음.
현지 와사비.
그 대기업 와사비.
어.
오징어. 음.
어, 도착할 텐데 사실 어제
먹지 마.
왜?
까매 가면.
음. 가리비도 나왔어요. 가리비. 완전 커. 살이 요만해요.
가리비 완전 좋아하는 오빠.
가리비 없으면 안 먹지.
이거 안 먹나? 이모아니, 안 먹었니? 잠깐만.
난 가리비.
음. 맛있어?
달아.
가리비. 음. 음.
난
역시 따뜻한 거는 산에 있어야 돼.
음. 짠.
음. 우와.
유자, 유자청.
음. 돌리.
멀리 멀리.
와, 이십 대를 처음 봐.
음, 식기 전에 빨리 먹어야겠다, 이거.
음.
너무 맛있다.
다 아무리 젊어도 찐이. 그러니까. 오래돼가지고. 난 내한테 제일 어린 애가 서른하나야.
감사합니다. 이거 찍어 먹어도 되나? 이거?
음, 먼들.
궁합이 안 좋은가?
음. 가리비 is 먼들.
동갑 몇 살이야?
상추에 우럭을 올립니다.
영원, 김영원?
말은 하지 말고.
김씨? 내가 무슨 뭐
고추를 장에 찍어서 올립니다.
김혜김 씨랑 제일 흔한 김이 박주혜정이잖아.
더 올립니다. 마늘?
김미 김씨 몇 씨야?
헐, 무서워.
림무 입으로 갑니다.
우리 집을 왔다 갔다 하면서
와, 이게 대박인 거지. 저희는 회, 오징어회, 소라, 아니, 골뱅이, 그리고 가리비 먹고 매운탕 먹습니다. 근데 여기 면사리 못 넣나?
나가자. 아, 다 상도동 쪽에 있어.
자기 주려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말이야.
어.
너네 그럴 생각 있으면 또 월세도 아낄 겸 해서 그냥
우리 아, 아, 아,
아,
그치, 우리가 한 열 살 정도 차이 나니까.
음.
아씨, 못하겠네. 아, 해봐, 해봐. 아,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가는 거야, 씨. 아빠 닮아가지고.
맛있다, 맛있다.
아, 일단 가.
그리고 저희는 먹을 때 말을 잘 안 해요.
저희 집에서 이디야 가는 거 한 번 타보고서 무슨 이디야 어디야?
맛있다는 말만 하고 그 음식에 관해서 얘기하고 다른 얘기는 잘 안 해요.
신한대 앞에 이디야야. 커피 사러 가다가
그지?
음.
닮았어요?
<clears throat> 먹는데 집중해야지.
안 타겠다는 거예요.
다 먹으면 바로 자리를 떠요.
응.
아니 나는 화끈한 게 있어.
먹으면 당장 일어나야 돼. 씹으면서 일어나. 마지막에 먹었을 때.
<laughs>
닮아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아 이런 스타일.
이야기는 드라이브 할 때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아빠 닮아가지고.
카페 삼십 분 넘기면 오래 있는 거야.
어, 근데 삼십 분 정도 있는 것 같아, 우리.
그래 왜 저래.
수제비는 다 먹어야 된다.
소심한 엄마가
응, 수제비는 내 몫이야.
응.
오빠 라면 다 먹어.
와, 이 바닥에 물러있던 이 수제비. 이게 이거 먹어봐.
아니, 오빠 먹어. 눈 감고 먹어? 뜨고 먹어?
눈 감고 먹어봐.
그럼 찐인데.
어, 그러면 지금 우리 둘이잖아. 오빠 내가 아빠 내가 해볼까 해도
딱 맛있어.
맛있지?
끊어졌어.
여기. 저희는 봉땅 카페에 왔어요.
발렌시아가.
어우, 시원해.
이거, 이거 이게 음료수 이름이 뭐지?
얼그레이 레모네이드.
이거 왕, 그 왕금투리 외국 버전 사워 맛 나요. 티엠아이.
살찌는 맛.
응. 그리고 이 꽈배기에 이 카야 소스? 맞나? 카야잼?
카야, 응.
카야잼 이거 약과 맛 나요.
웃겨. 오빠가 문래동에 칵테일 펍을 준비 중이에요.
빠야.
칵테일 바를 준비 중이라서 지금 엄청나게 바쁜데 예상 오픈일이 어떻게 되죠?
<laughs> 팔월 초예요.
음.
근데 조금 늦어지면 팔월 둘째 주?
음, 조금 늦어질 수도 있고 한 팔월 중에는 오픈할 수 있지 않을까?
응. 맞아. 근데 이제 제가 힙합을 좋아하다 보니까 근데 칵테일 한잔 하면서 힙합 같이 들으면서
뭔가 오빠가 좋아하는 것들로 이렇게 술 빼고, 술 빼고 좋아하는 것들로 채운 공간이 팔월에 완성될 거니까 다들 한 번씩 와주세요. 문래동에 오시면 저도 같이 일할 거고 그때는 요일이 다르겠지만 한번 만약에 저 일하는 날 오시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디엠을 주세요. 근무하는 날에는 오세요. 제가 근무할 때 오세요.
내가 근무할 때는
오지 마세요.
<laughs>
<laughs> 차린 알스들이 차린, 차린 칵테일바 기대해주세요.
알스들의 반란. 과연 그 맛은? 음.
참고로 엄청나게 많고 다양한 칵테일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 공간을 정말 즐길 수 있고 가볍게 또 재밌게 사진도 찍고 같이 친한 친구들이랑 얘기도 나누고 할 수 있는 공간으로 좀 거부감 없이 만들 테니까 많이들 와주세요.
그리고 힙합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오셔야 돼요, 그분들은.
힙합밖에 안 틀어요.
안녕.
그.
카페고 이쪽으로 한 번 더 올라오시면 돼요.
대박. 이거 진짜 부신 건가 보다.
응, 다 깨지네.
우와, 여기에 이런 공간이 하나 있고, 공간이 있고, 어? 오른쪽이 메인 바입니다. 자, 메인 바고 여기가 메인 홀이에요. 이렇게 널찍널찍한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통유리로 바꿀 거여서 통유리로 바꿀 거여서 이렇게 보여요. 야경, 야경이라기보다는 <laughs> 조금 시원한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끝에 좌석에서 보면 바가 이렇게 널찍하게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화장실 안에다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문래동 특성상 화장실이 밖에 있는 경우가 되게 많고 공장 화장실을 같이 써야 되는 경우도 많아가지고 저희는 안으로 무조건 넣었, 넣었습니다.